시작할게요. 이 회. 이 회 모의고사 일 번 볼게요. 퇴비화 과정이 안정적으로 진행된 부식토. 앞에서 퇴비화 했었죠? 퇴비화라는 것은 호기성 퇴비화를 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폐기물 중에 부, 그, 분해될 수 있는 그런 유기물질을 호기성 미생물에 의해서 안정된 부식토를 만드는 과정을 말하는 거고, 이런 부식물질을 우리가 휴머스라고 하는 부식물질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일 번에 보시면은 휴머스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거, 악취가 없는 안정한 물질이다. 맞죠? 두 번째로 보시면 병원균이 존재하기 때문에 반드시 살균 후에 사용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삼 번에 보시면은 퇴비화 과정에서 만들어진 부식물질 같은 경우에는 수분 보유 능력과 양이온 교환 용량, 용량 씨이씨죠. 양이온 교환 능력이 좋아진다. 네 번째로 보시면 씨엠비 비율이 낮다라고 했어요. 탄재비 몇 번이죠? 대답을 안 하기로 약속을 했나? 퇴비화 하면 기억하셔야 되는 게, 제가 아까도 조금 전에 이 회차에 바로 나오는지 모르고 일 회차에서 퇴비화에 대해서 막 설명드리고 어떤 부분이 시험 문제 나와요 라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퇴비화에서 시험 문제 나오는 것들은 앞에 나온 것처럼 이제 퇴비화가 어떤 자원화라는 폐기물의 자원화 개념으로도 언급될 수도 있고, 퇴비화의 숙성지표, 그 다음에 퇴비화가 영향을 미치는 영향인자 이런 것들이나 퇴비화의 특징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그럼 퇴비화에 영향을 미치는 영향인자와 숙성지표를 한꺼번에 외워두시면 조금 더 좋거든요. 제가 다 설명할 수는 없으니까 간략하게만 설명하면, 함수율 몇 프로 정도가 적당하다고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인데 한 오십 정도로 외워두시면 돼요. 아셨죠? 함수율이 너무 높아도 그 공극 사이에 뭐가 다 가득 찬다 그랬지? 물 같은 것들이 가득 차기 때문에 통기성이 좋지 않아요. 통기성이 좋지 않으면 우리는 호기성 퇴비화를 해야 되는데 통기성이 안 좋으면 혐기성화가 되기 쉽고 악취가 나기 쉽거든요. 그래서 함, 함수율이 너무 높아도 안 되고, 너무 낮아버리면은 이 퇴비화를 하는 과정에서 온도가 어때요? 확 올라가 버린다 그랬죠. 그러면 미생물의 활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함수율이 너무 낮아도 안 되고. 그럼 여러분들은 살 붙여서 써놔야 돼요. 함수율이 높으면 통기성이 저하돼서 혐기성화가 돼서 악취가 생기고, 함수율이 너무 낮으면, 낮으면 퇴비의 온도가 높아져가지고 병원 미생물들의 활성이 떨어진다. 뭐 이런 것들 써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씨엠비. 씨엠비 같은 경우에는 얼마가 적당하죠? 초기 씨엠비는 이십에서 삼십 정도가 적당한데 좀 책마다 다 달라요. 그 이유가 왜냐하면 들어오는 폐기물의 성상이 조금 차이가 있다 보니까 뭐 보통 최적의 씨엠비 탄재비는 이십에서 삼십이 적당하다라고 하기도 하지만 좀 범주를 넓게 보는 경우에는 이십에서 오십까지도 언급되는 경우는 있어요. 근데 시험 문제 많이 출제되는 수치는요, 이십에서 삼십이거든요. 그래서 이십에서 삼십으로 알게요. 최적 씨엠비는 이십에서 삼십이 적당하고, 만약에 퇴비화가 완료되었다라고 하면 씨엠비가 얼마 정도로 준다 그랬죠? 십 정도, 십에서 십삼 정도로 떨어져요. 그래서 퇴비화가 완료되면 씨엠비가 십에서 십삼 정도로 떨어진다. 함수율 같은 경우에는 퇴비화가 완료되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로 떨어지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래서 함수율 같은 것들도 수분이 증발되면서 어느 정도 함수율은 저하가 된다라고 봐두시면 되고요. 이것과 추가적으로 보-, 봐두시면은 씨엠비가 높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씨엠비가 낮으면, 씨엠비가 높으면 질소가 부족하죠? 맞죠? 그래서 미생물들의 어떤 분해 속도, 유기물을 분해하는 분해 속도가 느려요. 그래서 퇴비화하는 기간이 길어지죠. 기간이 길어짐. 씨엠비가 부족하면은 질소가 암모니아 가스로 이렇게 유출이 되거든요. 질소가 암모니아 가스로 유출이 돼요.